화이팅! 박수! 화이팅!
정말 죄송하고 할 말이 없습니다. 가슴이 찢어지도록 누군가 내 가슴에 칼을 꽂아줬으면 좋겠어요. 세상에 이렇게 악마보다 더 지독한 이런 정권을 처음이에요, 진짜. 옛날 김대중 내란음마 사건 날 때도 1년 만에 다 풀어서 미국 보내고, 또 12.12 반란 사건을 냈던 엄청난 죄를 지고 뇌물 먹은 전두환, 노태우 전 대통령도 다 풀어줬어요. 다. 바깥에 나가면 다 풀어줘요. 근데 우리 여러분이나 나나 우리 희망이 그래도 성모병원에 나올 때는 아, 이제는 형집행정지로 나오시겠구나, 이제 안 들어가겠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, 이게 또 오늘 현장에도 보고 여기까지 오면서 뭐 할 말이 뭐 있겠어요. 나오는 게 눈물밖에 없어. 이 남자라는 새끼가 불알달린 놈 새끼가 또 찔찔 운다는 소리 들까봐 올라오질 않으려고 그러는데 참 올라오는데, 그러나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가슴에 심장에 칼을 뽑는다는 단어가 있습니다. 한문이 참을 인자, 심장에 칼을 꽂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 나올 때까지 참고, 그래서 정말 뭐 아까 저 뒤에서 보니까 막 여성분들이 울고 여기서 막 울고 막 난리인데, 우세요! 시컷 우세요. 스트레스 풀 거예요. 울고 다시 한번 또 투쟁해 갑시다. 뭐 더 이상 할 말씀 없고, 죄를 많이 져서 뭐 죄인은 무슨 얘기가 있어요, 여러분께. 그래서 감사하다는 뜻과 함께 그저 하나 희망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건강만 내시면, 지금 얘기 듣기로는 아직 병이 완치가 안 됐대요. 좀 또 왼쪽에 또 해야 되는데 이 미친 개새끼들이 그냥 또 저도 감옥에 몇 달 있었습니다만 또 잘 아는 사람이 감옥 있다가 병원에 있다가 또 감옥 있다가 죽어도 들어가기 싫다는 거예요. 병원에 있다가. 응? 그 차디찬 방에 그거에서 그 한 평도 안 되는 방에 가서 있으니까 그냥 그 경험을 제가 했었어요. 누구랑 다 아실 거예요.
구치소 있다가 또 교도소 갔다 병원에 갔다 이 병원에 갔다가 온갖 해가지고 했는데 결국은 1년 반에 나왔는데 지금 저 심정이 좀 어떨까 하는 생각할 때 가슴이 찢어져 진짜. 정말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지금 감옥을 안 가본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. 몰라요. 하여튼 여러분 용기를 가지시고 그래서 우리 조원진 대표님과 홍문종 대표 두 분을 모시고 우리가 끝까지 싸우면 희망이 있으리라 봅니다. 대한민국은 죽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!